안녕하세요. 세부맘입니다. 자녀들의 외국어 공부를 위해서 많이 찾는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필리핀인데요. 밖으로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생활비가 얼마 안 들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부맘의 생활비를 기준으로 한 달 생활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활비 측정 기준과 생활비에서 빠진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준으로는 성인 2명과 어린이 1명 기준이고요. 자차를 이용합니다. 한국 식품과 물품 위주로 구매를 하고 매주 외출을 합니다. 집에는 필리핀 직원 2명이 함께 생활합니다. 반려견 2마리와 같이 생활합니다. 생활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사항입니다. 비자 연장비는 생활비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족은 워킹 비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비 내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만약 여행 비자로 1년을 필리핀에 머문다고 생각하신다면 한 달 평균 1인 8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유지비는 자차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넣지 않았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자차를 이용해서 한 달 평균 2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기타 한국으로 들어가는 보험료, 부모님 용돈, 개인 모임 등은 생활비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세부맘은 2015년부터 가계부를 적어왔는데요. 5년이 지난 지금은 물가의 차이가 상당히 커서 최근 생활비를 기준으로 계산해 보았습니다. 식대비는 외식과 식재료 구매로 나눠보겠습니다. 저희는 한 달 평균 4번 정도 외출을 하고 외식비는 24만원 정도 나갑니다. 외식은 베이비시터가 함께하기 때문에 성인 3명과 어린이 1명 기준입니다. 식대는 햄버거를 먹을 때 가장 적게 나오고 식당에서 먹으면 한 끼에 4만원에서 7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슈퍼에서 사는 식재료비는 한 달 100만원 정도 나갑니다. 초딩 입맛 남편 때문에 식재료의 70%는 비싼 한국 식품점에서 구매하다 보니 생활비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입맛에 문제가 없는 분들은 로컬 슈퍼에서 식재료를 구입하시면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의류 및 잡화 관련으로는 세 식구 합해서 한 달 평균 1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곳이 싼 것은 절대 아니고요. 1년 내내 같은 계절이다 보니 여름 옷만 필요하고 세 식구 모두 의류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가방도 저희는 하나 사면 다 낡을 때까지 사용하는 편입니다.
하우스 렌탈비, 전기세, 수도세는 지역에 따라 측정 기준이 다릅니다. 하우스 렌탈비는 한 달에 25만원 정도에서부터 600만원 정도로 천차만별입니다. 저희 집은 한 달 40만원 정도입니다. 주인을 잘 만났습니다. 전기세는 더울 때와 아주 더울 때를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날짜는 전기세 용지가 배달되어진 날짜입니다. 2월 25일에 배달이 되었다는 것은 전기를 사용한 기간은 1월에서 2월 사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필리핀은 12월, 1월, 2월이 1년 중에 기온이 가장 낮을 때입니다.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것은 이때 기준으로 봤을 때의 전기세입니다. 네모 박스 안에 날짜가 7월과 6월 날짜로 나와 있다는 건 필리핀에서 가장 더운 서머 시즌에 나온 금액입니다. 필리핀은 4월부터 본격적인 서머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이 기간에 발생한 전기세는 1, 2월보다 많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기세는 한 달 평균 8만 5천 원으로 잡았습니다. 저희 집 수도세는 많이 나옵니다. Village 측에서 누진세처럼 적용을 심하게 시켜서 그렇습니다. 남들은 한 달 수도세가 10,000원이 안 넘는데 저희는 평균 9만 원이 나옵니다. 수도세 부분은 알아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명의 필리핀 직원은 합해서 한 달에 50만 원 나갑니다. 코로나19가 지나가고 나면 운전기사도 써야 하기 때문에 30만 원 정도 지출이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건이의 장난감 및 야외 활동비로 50만 원 정도 나갑니다. 건이 장난감의 50%는 한국에 주문한 금액이 들어간 거지만 그렇다고 필리핀이 싸다고 예상하시면 안 됩니다. 수입된 같은 품질의 상품이라면 필리핀이 더 비쌉니다. 건이의 사교육비로 15만 원 정도 나갑니다. 반려견은 한 달 평균 10만 원 정도 들어가고 인터넷 비용으로 3만 8천 원 들어갑니다. 이외에 기타 비용들이 있습니다. 전화비, 병원비, 이사비, 수리비, 전자제품, 가구 비용 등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냉장고가 망가지거나 갑자기 2층에 물이 넘쳐 생각지도 못한 천장 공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한 달 평균 20만 원 정도로 낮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이의 학교와 관련하여 한 달 평균 20만원씩입니다. 등록금, 교재비, 교복, 학용품, 기타 행사 비용 1년치를 12개월로 나눠서 계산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산한 생활비로 세부맘 한 달 기본 생활비는 대략 360만 3천원입니다. 페소로는 대략 15만 페소입니다. 앞에서 언급하였지만 다시 한번 기준을 짚어보겠습니다. 앞에 생활비에는 성인 2명, 어린이 1명 기준이고요. 자차를 이용하지만 비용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한국 식품과 물품 위주로 구매를 하고 매주 외출을 합니다. 필리핀 직원은 2명이고 반려견 2마리가 있습니다. 포함되지 않은 사항에는 비자 연장비, 포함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1인 한 달에 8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차량 유지비, 저희는 차량 유지비가 한 달에 20만원 정도 나오지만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들어가는 개인 보험료와 부모님 용돈, 그리고 개인적으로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모임 금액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불포함 사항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한 달 지출비는 이보다 훨씬 많습니다. 개개인의 스타일에 따라 기본적 생활비 부분은 차이가 있습니다. 세부맘 가족의 생활비를 정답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혼자 단신인지 가족 구성원이 많은지에 따라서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편하고 좋고 즐거운 것만 찾으면 생활비는 훨씬 많이 나옵니다. 많이 절약하고 살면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한국식 생활 수준으로 지내면 생활비는 한국과 비슷합니다. 현지 로컬 스타일로 살면 생활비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하지만 안전과 건강을 유지하려면 필리핀 저소득층 스타일의 주거지와 식단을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필리핀 생활비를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참고하시라고 정리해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필리핀이라고 싼 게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필리핀은 제품, 전기처럼 소비되는 물가는 절대 싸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국보다 비싼 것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인건비가 한국과 비교가 안 될 만큼 낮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한국에서 자녀에게 원어민처럼 할 수 있는 영어 교육을 시키고 2명의 가정부와 1명의 기사를 두고 산다면 필리핀에서 들어가는 생활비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생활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인건비에서 필리핀 생활비가 적게 든다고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끄럽지만 세부맘의 가계부와 세금 용지를 오픈하면서까지 생활비를 공개하는 이유는 해외 생활비의 오해에 대한 이해와 반감 어린 시선으로 봐주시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